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유몽재입니다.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권총 레네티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권총은 아킴보 아니겠습니까? 레네티 아킴보 세팅 보여드릴게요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릴게요. 더블 클릭은 안돼요. 자, 바로 총구에 소음기 달아서 유효 사거리를 늘려줍시다. 그리고 지향사격을 위해서 레이저 착용하고요. 이 세팅에서 제일 중요한 총열에는 삼 점 사 기능이 추가되는 버스트 모드 착용합시다. 탄창은 탄 소비가 심해서 스물일곱 발 탄창 착용했고요. 마지막으로는 아킴보 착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레네티의 아킴보는 특전 수금표를 착용하시고 다섯 게임 삼 킬씩 진행하시면 열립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실전으로 가시죠.
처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 마무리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이 세상의 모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받고 다음 영상으로 떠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